2026년 1월 23일 금요일 새벽기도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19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우리가 전파하는데 어찌하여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까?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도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거짓되이 증언하는 자로 판명될 것입니다. 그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이 정말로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지 아니하셨을 터인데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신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아멘. 부활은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시점에는 본 사람이 있으니까 증언은 할 수 있지만 지금 부활을 증명할 수는 없어요.
부활은 믿음의 영역입니다. 부활이 증명이 되어서 믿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믿음은 부활을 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고 하면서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교회는 다니는데 부활은 믿지 못하겠다. 그럼 그 신앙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요? 고린도 교회 안에도 그런 논쟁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교회는 다니지만 부활은 믿지 못하겠다. 부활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때문에 아직 신앙의 어린 신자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시험에 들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그런 혼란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부활신앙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부활신앙이란 단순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만이 아니에요. 부활신앙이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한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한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은 불가능하다, 그렇게 믿기 때문이잖아요. 죽은 사람은 다시 살아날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도 부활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 주장에 대해서 바울은 죽은 사람이 부활할 수 없다면 사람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역시 부활하지 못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우리의 믿음은 그 근본에서부터 부정돼요. 복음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지 못해서 그냥 죽어버렸다는 거잖아요. 만약 그랬다면 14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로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지 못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는 법칙을 깨뜨리지 못한 것이고, 그렇다면 우리의 죄는 여전히 살아남아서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갈 것입니다. 만약 부활이 없다면 바울은 하나님이 하시지도 않은 일을 하셨다고 거짓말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시지도 않았을 것인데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증언했기 때문이에요. 만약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우리의 삶은 오직 이 세상에만 해당이 됩니다. 부활이 없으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건데, 죄인인 채로 죽으면 영원한 음부에서, 지옥에서 영원한 죽음을 견뎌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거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도 믿음대로 사느라고 하고 싶은 거 하지 못하고 마음껏 즐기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다가 그냥 죽어버릴 텐데, 죽어서도 죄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서 그 음부로 끌려내려가 거기서 견뎌야 한다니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행하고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차라리 죽는 것으로 모든 게 끝난다면 그 다음에 아예 없으니까 그것도 괜찮아요. 그렇다면 세상에서 마음대로 죄나 짓고 살아도 상관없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죽음으로 모든 게 다 끝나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가장 불쌍한 불쌍한 인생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19절의 말씀을 하는 이유는 그렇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래서 우리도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 세상만이 아니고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고난에도 행복합니다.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단순히 죽은 후의 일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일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이 세상을 복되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부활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부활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을 부활신앙으로 삽니다.